삼 화학결합과 분자의 세계 대단원 삼 단원이고요. 어, 친구들 오늘 삼 단원에 주로 화합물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시간입니다. 화학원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이고요. 오늘은 그 처음 화학원을 공부하는 친구들 대상으로 삼 단원 진행할게요. 자, 친구들 일단 서술형이 되게 강조된 건 알고 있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문장을 통으로 외우는 게 가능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미리 외우고 들어가야 되는 문장 한번 보고 지나갈게요. 원소들이 결합하여, 결합하여, 원소들이 결합하여 화합물을 만들 때, 자, 화합물이 뭐죠? 이따가 설명할게요. 자, 화합물을 만들 때, 자, 누가 관여하냐면, 자, 이 단어 정말 완전 너무 중요한 거, 전자가 관여합니다. 전자가 관여한다. 그래서 이 단원을 여러분이 만약에 시험에 들어간다면 전자가 관여한다라고 하는 단어를 계속 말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뭐 한다고요? 원소들이 결합하여 화합물을 만들 때 전자가 관여한다고요. 자, 이게 오늘 처음 암기하고 들어가야 되는 핵심 문장이 되겠어요. 요만큼 암기를 조금 하고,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물질하고 음, 물질을 구분할 때 화합물이 뭔지 설명한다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물질을 한번 구분하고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물질은 일단 하나의 원소로만 이루어진 게 있어요. 자, 이런 걸 혼원소 물질이라고 얘기할 건데, 혼원소 물질은 고등학교 때 줄여서 원소라고 합니다. 자, 뭐라고 한다고? 원소라고 합니다. 원소는 진짜 어떤 애들? 하나의 원소로만 이루어진 물질들을 전부 다 줄여서 원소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 그에 반해 우리가 오늘부터 공부할 내용은 화합물이거든. 그러면 화합물은 어떤 거냐면 하나의 원소가 있는데, 자, 그 원소에 추가적으로 또 다른 다른 원소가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화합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주의! 혼합물이 아닙니다. 자, 친구들 아직도 혼합물과 화합물이 합자 들어간다는 이유만으로 헷갈리시면 진짜 안 되고요. 화학은 더 이상 혼합물에 대해서 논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는 물질만 가지고 얘기를 할 건데, 물질은 원소이거나 화합물인 거야. 혼합물은 없어. 혼합물은 우리 공부 안 해. 그 혼합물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려면 아예 초등학교로 가시거나 아예 대학교 이상 가셔야 돼요. 그래서 고등과정에서는 원소와 화합물 그 두 가지만 구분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혼합물은 없습니다. 혼합물은 얘기 안 합니다. 자, 그러면 계속 할게요.
원소는 어떤 게 있냐? 자, 예시를 들어가면서 얘기를 할게. 처음에 자, 유명한 애들 중에 엔투, 질소 있어요. 질소는 원자가 몇 개냐면 원자가 두 개입니다. 원자 두 개. 자, 그리고 친구들 알고 있는 것 중에 철 있죠, 철. 자, 철은 ferrum, 에프이라고 적고, 이 철 같은 경우는 원자가 몇 개냐면 와, 이거는 못 셉니다. 너무 많다. 그래서 무수히 많다. 어, 원자가 두 개이거나 무수히 많거나 상관없이 원소라고 부르네. 더 특이한 애가 있습니다. 누구냐면 헬륨인데, 자, 헬륨은 원자가 단 몇 개로 이루어져 있냐면 원자 단 한 개, 일원자 분자라고 부릅니다. 원자 한 개로만 이루어져 있는 거. 얘를 음, 얘도 원소예요. 그러니까 원자가 한 개든 원자가 두 개든 원자가 무수히 많든 상관없는 거야. 그냥 원소의 종류가 하나면 원자의 개수는 아무리 많아도 상관없이 그냥 원소라고 부르는 겁니다. 맞죠? 원소의 종류는 상관없어요. 원자의, 그러니까 원자의 개수는 상관이 없어요. 원소의 종류만이 원소인지 화합물인지를 결정하는 거예요. 엔투 원자가 두 개잖아요. 화합물 아니에요. 이러면 안 된다고요. 둘 다 같은 원소기 때문에 그냥 원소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화합물은 어떤 게 있느냐? 자, 화합물은 여러분 알고 있는 것 중에 에이치 투 오. 여기 지금 보시면 수소하고 산소하고 서로 다른 원소잖아요. 이러면 화합물입니다. 한 개 더 엔에이씨엘 있잖아. 엔에이씨엘도 그 나트륨하고 염소하고 서로 다른 원소잖아. 그러면 우리가 화합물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서로 다른 원소가 결합한 것을 우리가 화합물이라고 부릅니다. 혼합물하고 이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혼합물은 이제 얘기하지 말고 화합물하고 원소만 공부를 하자. 자, 그러면 아까 제일 처음 공부하고 지나간 게 전자가 관여한다라고 하는 문장이었잖아. 그러면 이 전자가 관여하는 걸 어떻게 알았냐? 자, 처음으로 안 사람이 우리 이제 교과서에 나오거든요. 자, 누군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화학결합과 전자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어, 아까는 본격적으로 들어간 게 아닙니까? 예, 아까는 선수학습한 겁니다. 이제 알고 올라와야 되는 거. 자, 제일 먼저 이 뭔가 물질이라고 하는 게 서로 다른 원소로 이루어진 것 같다라고 생각한 사람이 라부아지입니다. 라부아지에, 라부아지에. 자, 프랑스의 어, 지금으로 따지면 국세청의 국세청장을 지낸 사람인데, 시민혁명 때 이제 바로 이제 머리부터 음, 단두대에 잘리신 분이십니다. 라부아지는 어, 연소설. 자, 친구들이 알고 있는 것 중에 연소설. 자, 연소라고 하는 게 뭐냐면 물질이 산소와 결합하여 그 빛과 열을 내는 현상을 연소라고 얘기합니다. 네, 이 연소설을 얘기한 사람이 라부아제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한 업적 중에 우리 화학원 책에 나오는 거는 뭐냐면 물분해 실험이에요. 자, 물을 쪼개버렸어요. 자, 물분해.
물을 분해했다. 자, 그러면 이 얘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라부아지에 시대 때는 물을 어떻게 분해했냐면 연소를 가지고 분해를 했어요. 자, 연소가 아까 뭐라 그랬죠? 산소와 결합하는 현상. 자, 그 얘기를 조금 해볼게. 자, 물을 집어넣는 거야. 물을 어디에 집어넣냐면 그 철로 만든 주철관에, 주철관, 철로 만든 파이프 같은 건데 거기 집어넣어서 연소를 시켜요. 전문이 연소 전문이었으니까 이렇게 불을 갖다 대고 이렇게 연소를 시킵니다. 그러면 물이 이렇게 쭉 흐르겠죠? 흘러서 원래 여기에 뿅 하면서 물이 도착을 해야 되는데 세상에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 물이 안 나오고 수소가 나온 거야. 수소가. 어, O 어디 갔어? 에이치 투 오 중에 에이치 투만 있고 O가 없어. 자, 이 O가 어디에 갔냐면 철에 여기 들러붙었는 거야. 주철관 들러붙어서 여기 연소가 일어나면서 산소가 철에 들러붙어서 여기서 에프이 투 오 쓰리, 아, 여기 있던 O가 일로 넘어간 거지. 그러면 철과 산소가 결합해서 아, 연소가 일어난 거 맞지? 여기서 연소 일어났디? 자, 그러면 산소는 일로 가고 수소는 저쪽으로 빠져나왔네. 그럼 여기서 이 식을 조금 정리해서 적어보면 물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물을 분해해 보니까 수소와 또 다른 원소로 이루어져 있더라. 맞지? 그러면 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애초에 태초에 태어나 있었던 것이 아니라 수소가 없으면 물도 없는 거잖아. 수소가 어떻게 합쳐져야지만 하나의 물질로 바뀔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물이 원소가 아니라 화합물이라는 걸 증명한 실험이 됩니다. 물도 뭔가 원소끼리의 결합이 있어야지만 만들어지는 것이구나를 알게 된 실험이에요.